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주 한 분께 문상을 드립니다.
수고. <laughs> 어마어마하지라.
와, 카르마 딜교 봐.
나이스.
아, 나 트리플인데?
감사하지라. 초보 맞아? 거짓말 아니야?
저 세계적 만들어가지고 양학중이네.
잡아버리기. <laughs> 수고. <laughs> 오케이. 너무 재밌다. 이 맛에 롤하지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죽일 수 있어요.
그럼.
초보자들은 원래 그 정도도 못해요.
다 잘하는데 마음에 듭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YongChiC님, 제가 이거 하나 알아냈거든요.
<laughs> 네.
재능인 것 같아요, 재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정글이긴 한데 정글 풍을 안 가는 게 훨씬 낫겠다. 피업이 훨씬 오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처음부터 피박할까?
더블 킬.
<laughs> 너무 재밌는데 우리 보 친구들?
와, 미쳤다.
나이스.
와, 쉬바나님 봤거든요? 그냥 한 번에 그냥 녹음.
어마어마하지라. 전에부터 느꼈는데 버퍼가 좀 있네. 아, 버퍼가 한 7초 정도 있다. 7초.
네, 7초, 6초.
뭐지?
으악.
바로 녹아버리기.
여기, 여기, 여기. 아,
Hi baby.
코드라케? 아니네.
Quadra지라. Nice!
아, 내가 펜타를 뺏었어.
Nice!
우와, 뭐야?
Pentakill! 나왔지라. 전설의 출현!
와우.
너무 좋고 쉬바나 어마어마하네요.
저 다리우스 뭔가가 이거 조금 부러워하는 것 같아.
세긴 합니다 진짜. 아, 나 돈 너무 많다. 안돼 안돼 안돼. 위험해 위험해. 딱반님 위험. 오케이 나이스.
돈 몇 개인데요? 돈 몇,
살살 녹는다. 에? 어떤 거 다시 다시 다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.
복수! 복수한다, 내가.
전멸. 오케이, 일로 갑시다 일로 갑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이거 토큰 주긴 하나, 진짜.
행님의 궁딩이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이런.
아, 끝났다.
청축, 적축, 녹축. 끝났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. 아, 재밌었다. 펜타 나이스. 저는 사면은 그거 살 거예요. 그 소리 적은 거. 그게 적축이던가?